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밤새 너 shake it baby. 하고 스마트하게 흔들흔들어. 온몸이 찌릿찌릿 우리 둘이 흔들흔들어. 심하게 툭 하니 여기 불났으니 왜 너무 움직여 자리 잡았으니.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Shake it bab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밤새 너 shake it baby. Oh shake it, shake it up, shake it for me. Oh shake it, shake it up, shake it for me. Oh shake it, shake it up, shake it for me. Oh shake it, shake it, shake it for me, my baby. Shake it for me, my baby. 그렇게 모두 모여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밤새 너 shake it baby. 감사합니다.
끝이요. 끝이요.
안녕하세요. 아, 재밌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비엔에프 마이티 토크쇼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Make some noise! 한국말로 소리 질러! 오늘, 오늘 즐거운 만큼 소리 질러! 네, 사실 저희 마이티 마우스가 네, 비피엠의 이 엠씨 사회자로 계약을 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아, 네. 어. 그러니까요. 저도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그렇게 돼 있는 것 같네요.
네, 너무 즐겁고 아름다운 밤입니다.
예.
네, 여러분들 마지막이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맞습니다.
Don't be shy.
Look at the sky.
Look at our beautiful sky.
아.
Hey, do you like cheeseburger? What about potato pizza?
네네.
죄송합니다. 네.
네, 조심해. 예.
저희가 <laughs> 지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금 어, 옷 갈아, 예, 옷 갈아입으러 갔어요.
지금 네, 소연 씨가 옷을 갈아입으러 가서 저희가 시간을 때워야 돼요.
예.
근데 저희가 전문입니다.
맞습니다.
시간 때우는 거. 그리고 시간 때우는 거에 뭐가 제일 적격이냐면요.
예.
경품 추첨 상추 줬습니다. 상추. 네. 경품으로 상추 드리겠습니다. 자, 경품 추첨.
맞습니다. 아, 경품, 예, 추첨하겠습니다.
어, 예.
예.
바로 나옵니다. 네. 또 나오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 여기, 우리 말고 동생들 중에서 뽑아주는 걸로 해가지고.
뭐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아, 너 대, 동생들 중에서 이제 대표로.
대표로. 네.
예, 한번 뽑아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밤이 되니까, 어,
아, 리액션 안 받아? 리액션 안 받아? 리액션?
어, 리액션, 리액션 한번 갈까요? 자, 아까 전에 분위기가 좋았는데, 아, 나 진짜, 예, 이번에 내가 뽑히면, 네, 리액션 찬스 한번.
자, 네. 리액션 찬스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제대로 리액션 보여줄 수 있다.
자, 네, 아까는 너무 무서웠다. 아까는 무서웠다.
어, 여기, 여기 지금 점프, 점프, 점프 하시는 분.
내가 진짜 보여줄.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어, 점프, 점프, 오케이. 그러면은, 뭐 사십삼 번이야, 다시.
자,
자, 이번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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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점프걸 당첨됐습니다.
사십삼 번!
너무 완벽해. 네, 우리 춤 췄잖아, 우리 춤.
우리, 아, 우리 춤 춰서?
아, 센스가 없어.
어, 통과!
무조건 통과. 휴지 뽑기 춤 춘 거야.
통과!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멘트가 너무 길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비피엠에서 잘리는 거 아니죠? 네, 아, 죄송합니다.
예.
화나신 건 아니시죠? 네, 죄송합니다.
아니야, 형, 형, 다 오셨대. 우리 빨리 빠져야 될 것 같아.
네, 죄송합니다.
예, 어, 어.
저분은 꼭 챙겨주세요, 저기.
오케이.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맞습니다.
저분, 네. 이따 꼭 저기 스태프한테 찾아가세요.
예, 그래가지고 진짜 한번 뽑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 한 마리 있으니까, 뱉은 마리 있으니까.
아, 빨리, 빨리, 아, 아, 동, 아, 예. 동생이 한번, 아, 아, 아,
하나 뽑아주세요. 네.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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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가자, 가자!
호호! 자, 경품!
와, 와, 뽑았습니다.
아, 리액션 엄청난데요?
아, 와, 상품 주고 싶은데, 송이한테.
드려야 될 것 같.
자,
자, 경품 주인공은 하성운. 네, 죄송합니다.
A구역.
A구요, A구요.
A구역. 오케이.
자, 예매는 예매처에서 직접 하셨고요.
A구역. 십삼 열.
십삼 열!
십삼 열.
십삼 열 전체 소리 질러. 십삼 열!
오케이, 저기 십삼 열.
십삼 열.
삼십오 번! 삼십오 번!
Number thirty-five.
집에 갔나?
헐! 갈 수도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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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없어, 없어, 없어.
진짜 없어요?
없어. 한 번 더 해야 돼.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때, 이때, 있어요?
어, 있어요. 어디 있어요?
삼십오 번이에요?
집 갔다고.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는, 이번에는 또.
Come back home.
비오가, 비오, 비오.
죄송합니다. Better than your Prada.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B구역 십삼 열 구 번 박은주 씨.
박은주 씨!
박원주 씨!
모바일로 구매하신 박은주 씨!
모바일 스타일?
박은주 씨!
갔어?
Come on, where you at? Don't be shy.
Look at the sky.
없어요?
한 번 더. 그럼 마지막.
없어요? 있으면 뛰어 나, 내려오세요. 오케이.
어, 어, 가, 없어요, 없어요. 한 번 더. 한 번.
괜찮아?
예, 예.
열받게 하지 마.
아, 그러면은 이번에.
무진아!
어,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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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발!
B구역 사열!
십이 번 윤혜손님.
누구야? 계세요?
윤혜수님.
어!
어, 어디 갔어? 없어, 없어?
어머니!
집에 갔어?
어머니 축하합니다, 어머니!
아, 옆자리라서 본인이 받고 싶다. 죄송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네, 끝나고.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맞죠? 아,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진심으로 축하. 다 같이 박수! 자, 다 같이 윤혜순! 윤혜순! 사랑합니다, 어머님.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윤, 윤혜수님, 그 티켓 어디 갔어요, 윤혜수님?
네?
꼭 필요한가요? 어머님, 거짓말하실 인상이 아니십니다, 윤혜수님.
드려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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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있어요, 이거.
윤혜순. 네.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윤혜순 어머님 꼭 받아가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윤혜순! 윤혜순! 네. 사랑합니다. 네. 자, 이제 옆에서 자꾸 멘트 좀 그만하라고.
네, 그러면 저희 마지막 엔딩, 예.
네.
마지막 또 엔딩곡으로 다 같이 한번 부르면서 오늘 콘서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비피엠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Hands up in the sky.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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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Left to the right, left to the right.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 Groove to the music. 여름 안에서.
나도 순간이 여기 내 기분만큼 맑은 태양과 시원한 바람들이 내게 다가와 이렇게 행복을 느껴.
자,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Go shorty, go shorty. Yo, go hoga, go hoga, go hoga, go 무지, go 무지, go 무지. Go shorty, go shorty, go shorty.
오빠들 너무 멋있어요. 오빠들 위해서 박수 쳐주세요. 슬픔은 없는 거야. 지금 행복한 너와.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태양 아래 우리 서로가 사랑할 거야.
Come on, battle, battle, let's battle.
오빠들 너무 멋있어요. 오빠들 위해서 박수 쳐주세요. 슬픔은 없는 거야. 지금 행복한 너와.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태양 아래 우리 서로가 사랑할 거야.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네가 있어. 파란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네, 드럼의 정수기! 키보드 김양모니! 네, 키보드 투 한재성! 코러스로 고생하시는 김서영, 하지민! 네, 마지막으로 바디플레이 조영우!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Love and peace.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Louis Vuitton.
갈게요. 안녕.
소리를 질러볼까요? 가야겠다, 이제.